네, 이어서 근대국어 주요 지문을 분석하도록 할 건데요. 근대국어는 현대국어랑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중세국어보다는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자, 바로 봅시다. 일단은 아까처럼 강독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동국신속 삼강행실도라는 십칠 세기 작품입니다. 진사 김응해는 담양부 사람이니 천성이 지극히 효도롭더니, 진사 김응해는 담양 사람이고 천성이 지극히 효성스러웠는데, 이 아베 상사의 심효산이 일향과 마을 사람이 효를 이깠더니, 아버지의 상사에 심효하여 사니 고을과 마을 사람들이 효성을 일컫더니, 칭송하더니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그 어미를 봉양호되 반드시 달며 맛난 것으로 받잡더라. 그 어머니를 봉양할 때 반드시 달고 맛있는 것을 바치더라. 그 다음 경유왜난에 그 어미를 매셔 수풀에 숨었더니, 정유재란에 그 어머니를 모시고 수풀에 숨었는데 도적이 문득 일하러 먼저 그 어미를 해하거늘, 도적이 갑자기 다가와 먼저 그 아내를 해치거늘, 응회 크게 소리하여 도적을 꾸짖고 손으로 도적을 켜, 응해가 크게 소리쳐 도적을 꾸짖고 손으로 도적을 쳐서 드디어 어미로 더불어 한 가지로 죽으니라. 결국 어미와 더불어 함께 죽었다. 금상도에 정문하시니라. 지금의 임금께서 정문을 내리셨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동국신속 삼강행실도의 일부분을 지금 강독을 했는데, 보시면 알다시피 그냥 소리내서 읽어보면 대략 감이 와요. 중세국어는 불가능하거든요, 사실. 근데 근대국어는 현대국어랑 그렇게 멀지 않은 덕분에 어느 정도는 소리를 내서 읽으시면은 그냥 이런 말이구나가 좀 해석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어쨌든 본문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긴, 진사 김응해는 담양부 사람이니, 여기서 확실하게 딱 드러나는 거, 바로 끊어적기, 분철표기 나왔죠. 그죠? 아까도 말했지만 중세국어는 연철표기가 훨씬 우세하고요. 그 다음에 근대국어로 가면은 어, 분철표기가 좀 우세해지면서 좀 혼란스러운 중철표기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현성, 이거 국외음화 안 된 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끊어적기 사용됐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요. 자, 아위라고 했는데 이거는 아비 플러스 의라는, 의라는 관용격 조사가 있었어요. 참고로 말하면 이 관용격 조사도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쓰는 의도 있고요. 시옷도 있고 이렇게 쓰는 말도 있어요. 총 네 가지 형태가 있어요. 근데 자, 여기서 지금 이거랑 이거는 뭐를 가지고 따지는 거냐면은요. 얘는 자, 양성모음일 때 사용하는 거고 이 친구는 음성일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아비 플러스 의라고 해서 사실 이거는 음성모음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요 이로 끝나는 말은요, 이게 탈락하고 이 뒤에랑 그냥 결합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할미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아비 플러스 의가 사실은 아, 아, 아비가 사실은 아비 플러스 의에, 즉 아비의, 아버지의 이렇게 해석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 자, 마을 사람이라고 했는데, 자, 이 마을이라는 말이 굉장히 형태 변화가 많이 일어나요. 맨 처음에는 마자리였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요 산 모양의 받침은 금방 사라지죠. 그래서 이 친구가 마알이 되었다가 십육 세기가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생기냐면 뒤에 있는 음절의 아래 아자가 으로 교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십팔 세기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앞에 있는 아래 아자가 아로 교체가 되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작품이 십칠 세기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요 사이, 아직 요 십칠 세기는 아니니까, 아, 미안합니다. 십칠 세기긴 한데 십팔 세기가 아니니까 요 형태가 이렇게 사용됐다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어미를 봉양하되 반드시 달며 만난 것으로, 자, 이 것으로는 것 더하기 의로인데 연철 표기가 지금 사용된 걸 알 수 있죠. 즉 연철이랑 분철이 적절하게 섞여 사용되는데 분철이 조금 더 많습니다. 그 다음에 받잡더라 같은 경우에, 자, 이게 지금 받치다예요. 근데 우리 아까 중세국어 분석했을 땐 받치다의 밭을요, 바 디귿을 사용했거든요. 이때는요. 십오 세기는요. 자, 그럼 이제 이 디귿이 시옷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바로 뭐를 보여주느냐? 칠종성법에 사용됐다는 것을 보여주죠. 즉 근대 시기가 되면은요, 디귿 받침은 발음으로 쓰지 않고요, 디귿으로 발음이 나는 것 같은 거로 다 시옷으로 받침 표기를 하게 됩니다. 칠종성법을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잡이라는 객체 높임 선어미가 여전히 사용을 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라는 거는요, 앗과 엇과 같은 것은 아니지만 기능상으로는 거의 유사합니다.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에 해당이 되고요. 라라는 것은 평서형 종결 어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밑에 경유대란 부분을 보시면 국외음화가 여전히 사용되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숨었더니를 보시면 여기서 숨 더하기 엇, 드디어 뭐가 한다냐면은 과거 시제의 선어말 어미 엇이라는 게 등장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즉 중세시대는요, 과거를 드러낼 때 아무것도 안 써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더를 쓸 때가 있었는데 근대국어로 넘어가면 드디어 앗과 엇과 같은 과거 시제 선어어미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윗부분에는 더를 사용했지만 여기는 드디어 엇이라는 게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더라는 것도 과거 시제 선어어미예요. 근데 조금 명확하게 하면 현대국어에서도 이 더는요, 사실 회상의 선어말 어미로 처리를 하죠. 지금 두 개가 중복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자, 다음 페이지. 도적이 문득이라러. 여기서 문득을 보시면, 자, 우리는 지금 이거를 문득이라서 우라는 표기를 사용하죠. 원순모음화가 아직 사용이 안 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응의 크기 소리와 도적을 꾸짖고 해서 보시면, 자, 여기 지금 선생님이 시옷계 하병 병서라고 했는데 근대국어 시기 가면은요, 각자병서 표기를 안 써요. 각자병서라는 게 끄뜨뿌스찌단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런 된소리 표기를 안 하고 전부 다 시옷계 합용 병서 표기만 사용하는데 이 표현이 뭐를 보여주는 거냐? 이게 그냥 된소리예요. 뒤에 있는 말을 된소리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시옷 기역 중에서 기역을 된소리로 바꿔서 꾸짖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시옷에서 칠종성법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튀어라는 것은 자, 친 거예요. 이거 지금 구개음화가 생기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더불어는 무슨 현상이 있는 걸까요? 우리는 지금 이거를 더불어라고 사용하죠. 그죠? 원순모음화가 아직 사용되지 않았고요. 한편으로는 이 이어적기 표기가 사용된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작품 넘어가서 동명일기를 볼 건데요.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천칠백칠십이 년 십팔 세기 작품입니다. 일단 똑같이 강독을 먼저 하겠습니다. 홍색이 거룩하여 붉은 기운이 하늘을 뛰노더니, 붉은 빛이 매우 아름다워 붉은 기운이 하늘을 뛰놀더니, 이랑이 소리를 높이하여 나를 불러. 이랑이 소리를 높이하여 나를 불러. 참고로 일행은 기생이에요. 기생. 기생이 나를 지금 부른 건데 되게 지금 특이한 게 있죠. 선생님이 이거를요, 소렐랄이라고 안 읽었고 소리랄이라고 읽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거듭적기예요. 쓰기는 둘 다 쓰는데 그냥 발음은 하나만 하는 겁니다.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그 다음에 저기 물밑을 보라 외거늘 급히 눈을 들어보니, 저기 물밑을 보라 외치거늘 급히 눈을 들어보니, 물밑 홍운을 해앗고 큰 실오리, 실오리 같은 줄이 물밑에 붉은 구름을 헤치고 큰 실오리 같은 줄이 붉기도 그이하며 기운이 진홍 같은 것이, 붉기가 더욱 기이하며 기운이 진홍빛 같은 것이, 차차나 손바닥 너배 같은 것이, 차차나 손바닥 넓이 같은 것이, 금은밤에 보는 숯불빛 같더라. 금은밤에 보는 숯불빛 같더라. 어, 갑자기 숯불을 보니까 배가 갑자기 고파지네요. 그 다음 차차 나오더니 그 이후로 적은 회오리밤 같은 것이, 차차 나오더니 그 위로 작은 회오리밤 같은 것이, 붉기 호박 구살 같고 맑고 통랑하기는 호박독은 더 곱더라. 붉기는 호박구슬 같고 맑고 속이 비치기는 호박보다 더 곱더라. 좀 길어요, 이 작품은. 그 붉은 우후로 흘흘 움직여 도는데, 그 붉은 이로 흘흘 움직여 도는데, 처음 났던 붉은 기운이 백지 반장 너비만큼 반드시 비치며, 처음 났던 붉은 기운이 백지 반장 너비만치 반듯하게 비치며, 밤 같던 기운이 해대야 차차 커가며 큰 쟁반만 하여, 밤 같던 기운이 해가 되어 차차 커가며 큰 쟁반만 하여 부릇부릇 번듯번듯 뛰놀며 적색이 웬 바다에 끼치며 불긋불긋 번듯번듯 뛰놀며 적색이 온 바다에 끼치며 먼저 붉은 기운이 차차 가세며 먼저 붉은 기운이 차차 가시며 해 흔들며 뛰놀기 더욱 자로하며 해 흔들며 뛰놀기 더욱 자주하며 한 같고 독 같은 것이 좌우로 뛰놀며 항아리 같고 독 같은 것이 좌우로 뛰놀며 황홀이 번득여 양목이 어질하며 황홀하게 번득여 두 눈이 어지러우며 붉은 기운이 명랑하여 첫 홍색을 해왔고 붉은 기운이 명랑하여 첫 홍색을 해치고 천중의 쟁반 같은 것이 수레바퀴 같아야 하늘 가운데 쟁반 같은 것이 수레바퀴 같아. 그 다음 물속으로서 치밀어 받치다시 올라붙으며 물속으로부터 치밀어 받듯이 올라붙으며 항독 같은 기운이 쓰러지고 항아리 독 같은 기운이 쓰러지고. 어, 굉장히 힘드네요. 힘냅시다. 처음 불거 어, 겉을 비추던 것은 모여 소혀처로 드리워 처음 불거 겉을 비추던 것은 모여 소혀처럼 드리워 물속에 풍덩 빠지는 듯이 보더라. 물속에 풍덩 빠지는 듯 싶더라. 얼마 안 남았어요. 일색이 도요하며 물결의 붉은 기운이 차차 가시며 일광이 청랑하니 햇빛이 밝게 비치며 물결의 붉은 기운이 차차 가시며 햇빛이 맑고 화창하니 만고천하의 그런 장관은 대도할 데 없을 듯 하더라. 만고천하의 그런 장관은 이 대도할 때는 비교하다, 대적하다는 뜻이에요. 대적할 데가 없을 듯 하더라라고 지금 일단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사실은 앞뒤로 내용이 훨씬 많은데요. 어, 선생님이 예전 국정교과서에 나왔던 동명일기를 기준으로 지금 실어놓은 거예요. 쭉 읽어보면은요, 내용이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많아요. <laughs> 근데 물론 분석할 거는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겁먹지 말고 보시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홍색이 거룩하여 붉은, 이거 아직 원순모음화 생기지 않은 표기예요. 근데 뒤에 가면은 이제 이 시기부터 원순모음화가 슬슬 드러나는 게 티가 날 거예요. 요 단어는 지금 안 사용된 거예요. 그 다음에 뛰노더니, 자, 요거는 지금 시옷계 하봉병서, 아까 된소리 표기라고 했죠. 그래서 뛰노니가 아니라 그냥 뛰노니가 되겠고요. 이거는 뛰놀다에서 리을이 탈락한 정상적인 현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레랄, 이 부분이 바로 뭐냐면 거듭적기, 즉 중철이 사용된 거죠. 자, 이 거듭적기는요, 자, 여기서 소하고서 레라는 거 더하기, 원래는 랄 이렇게 됐을 때 그냥 소레랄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굳이 얘를 또 쓰는 거예요. 두 번 적는 거죠. 그래서 발음할 땐 이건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소레랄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참고로 거듭적기라는 것은 표기상의 혼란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문법을 규정짓는 연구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주변의 정황을 보면서 좀 전달이 쉬운 표기를 사용했는데 한글의 원래 목적이 소리나는 대로 쓰는 표기였기 때문에 중세국어 시기엔 연철 표기가 우세했다가 연철 표기가 아무래도 의미 전달에 혼란이 있다 보니까 분철 표기를 사용했는데 사람들이 그 두 가지를 같이 쓰다 보니까 뭐가 맞는 거야? 에라 모르겠다. 같이 적어. 이렇게 해서 이런 표기가 등장한 겁니다. 혼란스러운 표기예요. 그 다음에 높이하야. 이거 굉장히 특이한 표현이죠. 재음소화 현상이라는 겁니다. 뭐냐면은요. 자, 이걸 분석했을 때 우리는 그냥 높이라고 하잖아요. 쓸 때는 높이라고 쓰지만 읽을 때는 높이라고 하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은 비읍 더하기 히읗이 피읍 소리가 나는 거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을 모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높이라고 쓰면 되는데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두 개로 쪼개 써버리는 거죠. 이거를 재음소화 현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높이하야가 발음상으로는 높이지만 노비읍이랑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물밑 찰 이 부분 보시면 여전히 원순모만 안 생긴 거 알 수 있죠. 물을 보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거듭적기가 사용을 했다고 했는데 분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자, 지금 원래는요 이 뒤에 미 티읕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뒤에 뭐가 오는 것이냐면 알 요렇게 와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정상적으로 쓰면은 얘가 미 하고서 탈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어졌긴 하지 않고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표기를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 거듭적기, 즉 중철된 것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근데 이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칠종성법에 의해서 이 티읕 받침이 시옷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티읕이 보시다시피 치읓으로 바뀌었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요 시기부터 국외음화들이 적용이 되기 시작하는데 국외음화가 막상 적용이 되니까 좀 과도하게 국외음화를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미찰이라고 하는 거죠. 현대국어에도 여러분들이 어, 과도하게 국외음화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은요, 우리가 밭 더하기 을 했을 때 밭을이라고 읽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이거를 바칠이라고 읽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거 잘못된 거죠. 과도한 국외음화의 현대국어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물밑 이 부분도요. 자, 원순모음 없고 이제 칠종성 사용된 거죠. 티읕이 시옷으로 바뀐. 그 다음에 같은 부분 보시면은요. 자, 이거 재음소화 현상입니다. 왜 재음소화냐? 자, 보시면 이거 같다 할 때 갓 더하기 안이에요. 그런데 이 티읕을요, 우리가 어떻게 한 거냐면요. 두 개로 쪼개서 가, 디귿 하고서 히읗으로 바꾸게 된 거죠. 그래서 갓한 이렇게 된 건데, 여기서 이 디귿이 실종성에 의해서 시옷으로 바뀐 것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좀 분석이 어렵죠. 자, 그 다음에 불기더욱 기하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죠. 일단 원순모음화가 아직 안 사용됐어요, 이 단어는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처음 보는 게 나왔어요. 명사형 전성어미 기가 드디어 사용됐습니다. 중세시대에는 온몸을 위주로 사용하고 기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근대국어 시기로 가면서 명사형 전성어미 기가 확대되고 현대국어로 가면서는 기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처음 등장한 거예요, 여기서. 그 다음에 숯불빛 같더라 분석을 하면은 역시 여기서 원순모음화가 없어야 될 것 같은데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내가 X라고 안 해놨죠. 그죠? 지금 크게 써놓으면 수, 시옷, 불이에요. 원순모음화가 적용되는 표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칠종성 사용이 됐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냐면은요. 자, 우리가 지금 이 숫도 우리가 치읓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시옷으로 바꿨죠. 그 다음에 빛 같은 경우에도요. 빛이니까 원래는 치읓이 나와야 되는데 시옷으로 바꿨죠. 양쪽으로 다 칠종성법이 사용이 됐습니다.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통랑하기는 어, 호박도건도 곱더라. 여기서도 지금 기라는 명사형 전성어미가 사용됐죠. 또 호박도곤의 도곤은요, 지금 말로는 보다라는 비교부사 격조사입니다. 뭐 너보다 내가 할 때 뭐 그걸 쓰는 말이에요. 그 다음 처음이라는 말도 분석이 좀 재밌는 말인데요. 이게 최초의 기록 형태를 보면은 처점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요 반치음이 후대라고 하면 사라지죠. 그래서 처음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부릇부릇 번듯번듯 뛰놀며, 자, 여기서 시옷 병서 아까랑 똑같은 표현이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한갑고 독 같한, 자, 이거는 아까랑 똑같이 봤던 건데 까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양목이라는 건 양눈입니다. 그런데 이 양자를 보면 두음 법칙이 아직 적용이 안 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천둥, 뭘 것 같아요? 그렇죠. 구개음화가 지금 적용이 안 됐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요 올라가 이 분석이 조금 어려운 말이죠. 자, 우리 아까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다, 라 플러스 아가요. 어떻게 썼냐면 리을, 이응형, 뭐 리을, 리을형, 리을, 니은형으로 이렇게 활용 형태가 바뀌었죠. 이게 그거를 보여주는 표현이에요. 자, 오르 플러스 아입니다. 자, 그때 여기서 올아가 십오 세기 표현이에요. 이게 만약에 훈민정음에 들어갔다면 이걸 올아라고 썼겠죠. 그런데 십육 세기가 되면 올라, 리을, 리을형으로 바뀌고 이 작품은 지금 십팔 세기 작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리을, 니은형으로 바뀌어서 올나 이렇게 지금 모양이 드러나게 된 겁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변화되는 과정은 수능 공부하는 친구들은 암기할 필요 없지만 내신 공부하는 친구들은 꼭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다르 플러스 아랑 오르 플러스 아 두 개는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붓하며를 보시면 이 붓은요 원순모음 아직 안 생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재음소화가 사용된 걸 알 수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이게 현대국어로 올라 붙으며잖아요. 현대국어로는요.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쓴 거죠. 붓흐라고 쓴 거예요. 이러면 재음소화 표기입니다. 써줄게요. 글씨가 참 아름답죠? 그 다음에 요 시오, 디귿이 시옷으로 바뀐 게 바로 뭐냐면 칠종성이다라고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꾸 자꾸 보니까 이제 좀 분석이 쉬워졌을 겁니다. 그 다음 황독 같은 기운이 쓰러지고 처음 불거 겉찰 비채던. 이것도 우리가 아까 봤던 문법 현상인데요. 자, 일단 거듭적기 현상이에요. 자, 왜 그런지 보시면은요. 겉, 그 다음에 알이에요. 그런데 이게 처음에 겉, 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요 친구가 뭐로 바뀔 것 같아요? 시옷으로 바뀌죠. 이게 바로 칠종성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요 뒤에가 치읓으로 바뀌게 되면은 과도한 구개음화죠. 그런데 이거는 약간 다르게 분석할 수도 있어요. 제가 선생님이 지금 다르게 분석한 거 써놨는데 애초에 이게 지금 거하고서 치읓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제 고대 국어의 어떤 어휘 체계를 사전에서 찾아보잖아요. 국립국어원에 가면은 어휘 역사라고 찾아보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서 현대국어에서 것이라고 돼 있지만 옛날에 이렇게 쓰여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건데 같은 시기에 다른 표기들이 막 존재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런 식으로 분석할 수도 있지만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써놓은 것처럼 그냥 이렇게만도 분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일 세기 조요하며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아직 국외음화가 적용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만고 천하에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 거 국외음화가 적용되지 않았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근대국어 문법까지 지문 분석이 끝났을 거예요. 사실 선생님은 이 강의를 보는 친구들이 어, 이 수업까지 끝까지 들었으리라고 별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어, 사실 수능 공부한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주 필요한 강의는 아니거든요.
지금 선생님이 말하는 필요한 강의 아니라는 것은 선생님이 전체적인 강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중세, 근대, 주요 지문 강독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어, 선생님이 지금 계획한 이 문법 강의 맨 마지막 강의가 사실은 요 강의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문법 공부의 주의점 하나를 좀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법 공부의 방향과 방법인데요. 일단 개념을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될 단계랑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중간중간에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음운론이나 형태론, 통사론은요 끝까지 공부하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이해가 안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건 선생님이 맨 처음 영강 찍을 때도 선생님이 설명해 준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반드시 음운론, 형태론, 통사론 이 세 개 단어는 끝까지 공부를 두 번 정도는 반복하셔야 돼요. 뭐 뒤에 나오는 뭐 이제 뭐 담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뒤에 나오는 뭐 어문 규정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공부를 막 했던 중세국어, 근대국어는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어요, 사실은. 그러나 적어도 이 세 개 단어는 최소한 두 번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개념 암기를 할 때는요, 그냥 막 무작, 무작정 외우려고 그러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 개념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형성됐는지를 이해를 반복해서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도록 공부를 하셔야 돼요. 참고로 여기까지가 첫 번째 개념 공부할 때 얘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 공부할 때는요, 반드시 자기가 직접 사례 분석을 해보셔야 돼요. 즉 선생님이 사례 분석 하려고 그러면 멈춰놓고 스스로 한 번씩 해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게 문법 공부의 기반이고 진짜 베이스거든요. 자, 최근에 나오는 모의고사 기출들이 혹은 수능 기출들이 굉장히 이거를 강조를 해요. 문법적인 현상에 대해서 직접적인 분석이 가능하냐에 대해서. 그래서 반드시 이거를 해보면서 공부를 하시기를 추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공부할 때는요. 또 안 넘어가네요. 자, 문제를 공부할 때는 첫 번째, 개념 공부를 한번 완강할 때까지는 객관식 문제를 풀어보실 필요가 사실은 없습니다. 첫 번째 공부하실 때는요, 그냥 무조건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그냥 전체적인 체계를 머릿속에 잡는 거를 중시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 공부부터 문제풀이를 하시는데 이때는 절대 여러분들이 실전형 문제, 즉 모의평가 문제, 고삼 모의고사 문제, 수능 문제를 풀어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 학년, 이 학년 모의고사 문제들이나 혹은 이비에스 수능 특강 문제들, 딱 정확하게 단원들이 구분되어 있고 그 단원들에서 개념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되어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풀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자기 스스로는 개념이 이해됐다라고 판단을 하더라도 실제로 문제를 접근하게 보기 전까지는 확실하게 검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개념 위주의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스로 사례 분석이 가능해지면, 즉 개념을 두 번째 공부하고 있을 때 그때부터 실전형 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자, 과정이 이런 거예요. 어, 여기 좀 지나가 버렸는데, 자, 지금 여기 선생님이 요 점들을 막 여러 개를 지금 붙여놨는데 지금 선생님이 구분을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총 여섯 개로 선생님 구분해놨죠. 자, 요거를 우리가 수능 공부하는 기준으로 십일월 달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보통 겨울방학 때 문법 공부를 시작하니까요. 요 기간, 여기가 지금 십이월 말부터 요때가 이제 삼월 모의고사까지. 요때는요, 방학 기간 한 두 달 좀 넘는 기간이죠. 삼월 초니까 삼월 모의고사가 개념 이해랑 이거를 암기하는 거에 주력해서 사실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저때까지 이 문법 공부를 한번 완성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때를 우리가 뭐로 잡으시면 되냐면요, 요 기간을 유월 정도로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유월까지 가는 동안 다시 개념 공부를 하면서 이 개념형 문제 풀이를 하면서 시간을 알차게 여러분들이 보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상당히 사실 기간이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근데 요때 이 아주 긴 기간 동안 사실 여러분들이 수능에만 집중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면 뭐 수시도 봐야 되고 뭐, 뭐 쓸 것도 써야 되고 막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일부 좀 길게 잡았는데, 요때요 사실 개념 공부를 한 번 정도 더 하시는 것도 좋아요. 다만 이때는 전체적으로 다 할 필요는 없고요. 문제를 풀어가면서 좀 자기가 약했던 것들을 위주로 좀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제로 수능장 갔을 때 구-, 어, 국어 문법은 만점을 받으실 수 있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쩌다 보니까 이제 뒤에 수업이 약간 좀 두서없이 좀 진행이 됐는데 여태까지 공부 정말 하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자, 선생님은 이제 전체적인 기획으로 요 강의가 마지막 강의인데 아직 중간에 아직 안 찍은 강의가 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 짧은 시간 안에 나머지 강의도 마무리를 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내신을 공부한 친구는 내신 만점, 그 다음에 수능을 준비한 친구들은 수능 국어 문법 만점을 받기를 선생님이, 어, 아주 강하게 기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 강의가 끝나고 나면 선생님은 이제 뭘 할 거냐면, 음, 문학이나 비문학 중에서 좀 어려웠던 지문들을 유튜브에 좀 강의를 찍어서 올려볼까 해요. 어쨌든, 어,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